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라함에게 이르마이르시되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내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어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담의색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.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않니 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내 상속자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날짜가 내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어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문별에 셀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내 자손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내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까 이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삼년된 암소와 삼년된 염소와 삼년된숙양과산 비둘기와 집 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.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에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. 해질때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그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내 자손이 이방에서 계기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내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하며 그 후에 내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 될 것이요 내 자손은 사대만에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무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 연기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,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국강에서부터 그 큰강 유보라데까지 내 자손에게 주노니 곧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핵 족속과 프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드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인이라 하셨더라.